네, 최근 닌텐도 3DS의 카트리지 수명 문제가 일부 커뮤니티 사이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3DS로 발매된 포켓몬스터 오메가 루비와 알파 사파이어의 카트리지가 구동이 안 되는 이슈들이 발견이 되고 있다고 해서 좀 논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꼭 이 포켓몬뿐만이 아니라 페르소나 Q라던가 대난투라던가 요괴워치 등에서도 비슷한 이슈가 발생을 하면서 문제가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3DS 카트리지의 수명 문제 때문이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어요. 소식 아마 접해보셨을 텐데 출장맨님도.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게 롬 방식의 차이 때문일 거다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어요. 정확히는 이제 마스크롬이냐 플래시롬이냐에 이제 따라서 나눠지는 것 같은데, 예전에 이제 구 닌텐도 기계였었던 닌텐도 DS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롬이라고 보통 30년에서 50년 정도 수명이 되는 그런 롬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번 3DS로 넘어가면서 이걸 플래시롬으로 바꾸면서 보통 수명이 좀 짧아지고 5년에서 15년 정도밖에 이제 되지 않는 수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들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지금 커뮤니티 사이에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죠.
네네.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지금 사실 뭐 웹진이라던가 공신력 있는 곳에서 발표가 나온 게 아니고 닌텐도 측에서도 직접적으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발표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일부 의견에서 좀 머무르고 있긴 하지만 유저들 사이에서는 어? 내 것도 안 돼. <laughs> 내 포켓몬도 안 돼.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으면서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지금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사실 이게 3DS 같은 경우에는 불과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특히 더 이슈가 더 심할 텐데요. 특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롬의 스타일에 따라서 차이가 좀 발생한다는 점 자체에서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해를 하실 수도 있을 부분이겠지만은 일반적인 소비자 입장에서는 DS롬이나 3DS롬이 외관상으로 그게 큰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단 말이죠.
심지어 크기도 또 비슷할걸?
똑같아.
예, 똑같아요.
그냥 옆에 뭔가 꼬다리가 나왔냐 안 나왔냐의 차이일 뿐인데 이런 데서부터 이제 3DS가 먼저 문제가 된다는 거는 유저들 사이에 충분히 이슈가 될 만한 상황일 수 있겠죠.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3DS가 2011년 2월에 나왔거든요. 기계 자체가 처음 나온 게 2월이란 말이죠.
네네.
물론 그 이후에 나온 소프트들은 2011년보다 더 후에 나왔을 거고, 지금이 2021년이니까 기계 자체가 처음 생산된 게 이제 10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런 이슈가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고, 이게 사실 뭐 패미콤이나 뭐 슈퍼 패미콤 같이 정말 오래된 레트로 게임기 팩들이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그래, 이제 좀 보내줄 때가 되지 않았냐라고 하면서 팬들도 좀 이해를 할 텐데, 나온 지 얼마 안 된 3DS, 뭐 10년이 되긴 했지만 이 3DS에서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같은 회사 닌텐도에서 나오고 있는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카트리지를 쓴단 말이죠.
그렇죠.
물론 이제 포맷이나 규격은 좀 달라졌지만 이제 그래서 과연 닌텐도 스위치는 안전할 것인가에 대한 이견까지 좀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혹시 스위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해주신 두 가지 타입 중에 어떤 타입에 속할까요?
스위치는 아무래도 플래시롬 쪽이 더 가능성, 왜냐하면 최신 기술이기 때문에 그쪽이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어찌됐건 수명 자체가 더 짧아졌기 때문에 스위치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지 않냐라고 하는 팬들의 우려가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예, 말씀드린 것처럼 공식적인 발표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닌텐도 쪽에서 무조건 함구할 가능성이 높고, <laughs> 예, 뭐 미국에서 대규모로 소송이 일어난다던가 이런 식이 아닌 이상 아마 이거를 인정하기엔 굉장히 어려울 부분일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대상이 포켓몬이고, 포켓몬이 또 팬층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네.
판매량도 뭐 게임성과는 별개로 굉장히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뭐 이미 구매한 유저들이 많아서 이러한 얘기들이 좀 더 이제 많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마 닌텐도 쪽에서도 좀 가만히 함구하고만 있기에는 어렵지 않을까, 예, 그런 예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흠. 사실 포켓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나오는 작품들이 그다지 좋지가 못하거든요.
아, 근데 판매량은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과거 제품들을 플레이하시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
네. 아, <laughs>
그런데 벌써부터 포켓몬이 되지 않는다? 이거는 분명히 문제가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3DS가 이런 문제가 일어나고 있지만 과거 레트로 게임들, 앞서 말씀드렸던 뭐 패미콤, 슈퍼 패미콤 이때는 카트리지가 당시에도 구동이 안 되는 경우들이 왕왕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 대표적인 예로 이제 카트리지 같은 경우에는 민간요법이긴 하지만 가장 많이들 하셨던 게 불어가지고 다시 꽂아보고 이 행위를 굉장히 많이 하셨을 거예요.
네네. 그렇죠. 거기서 조금 더 전문적인 장비를 사용한다 그러면 면봉이 있죠.
아, 면봉. 그렇죠.
면봉으로 조금 조금씩 닦아주면 그것도 이제 접점을 부활시켜주는데 역할을 톡톡하게 수행을 했었죠.
네, 사실 이 후후 부는 게 굉장히 전문가들이 권하지 않는 방법이거든요.
습도가 올라가서요.
예, 습도가 올라가고 이제 침이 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부식의 원인이 되어서 인식률 자체를 떨어뜨려서 가장 좀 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아마도 대부분의 유저들이 한 번, 두 번 이상은 다 플레이 그런 경험이 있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말씀하신 것처럼 알코올 솜에다가 면봉 묻혀가지고 카트리지 그 접점 부분을 이제 닦아주면은 인식률이 올라가면서 대부분의 이제 구동이 안 되는 문제들은 해결이 되는 상황들이 많았었죠.
네네. 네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그게 CD로 넘어오면서 플레이스테이션 1부터는 이제 카트리지가 아닌 CD 방식이다 보니까 흔히들 이야기하는 이제 지문이나 먼지, 이 부분이 인식을 방해해서 이제 구동 자체가 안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는데, 그런 경우에 보통 이제 CD는 이제 부드러운 천 같은 걸 닦아주면 되니까 그렇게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었고, 저는 몰랐는데 이 CD를 닦을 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닦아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이게 그 동심원 따라서 이렇게 보통 이렇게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닦는데 그렇게 닦으면 이게 이 데이터가 여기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치명적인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닦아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전문가의 의견을 이번 기회를 통해 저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사실 CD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일들이 참 많이 생기는데 특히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들이 스크래치거든요.
스크래치.
스크래치가 생겼을 때 오히려 더 인식률이 안 좋다. 뭐 이런 이야기는 이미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그래서 이 스크래치를 해결해주는 그런 약품들도 왕왕 나오기는 했었죠.
그게 약간 라식 라섹처럼 겉부분을 깎아내는 건가요?
약간 그런 게 아닐까요?
그런 느낌.
차량 같은 경우에도 손상이 났을 때 저희가 잘 비벼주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 그래서 CD 자체의 흠집이라든지 먼지가 안 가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었고, CD 자체에 문제가 있었던 경우도 있었지만 플스 1 때까지만 하더라도 렌즈가 굉장히 약했기 때문에 이 렌즈의 그 성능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기계를 뭐 세운다거나 뒤집는다거나 하는 식으로 좀 편법으로 구동률을 좀 높이는 방안도 많이 진행을 했었죠.
음. 위에다가 이제 손을 얹어서 꾹 한 명이 누르고 있는다든지 아니면 위에다가 뭔가 무거운 걸 하나 올려놓는다든지 하는 경우가 많았죠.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플스 3 이후로는 뭐 CD 자체 품질이라던가 아니면 기계 자체 이제 성능이 좋아지면서 이렇게 구동이 안 되는 경우는 카트리지, 닌텐도 이제 휴대용 기기 카트리지를 포함해서 많이 좀 드물긴 했었는데, 정말 오래간만에 이런 구동과 관련한 이슈가 3DS에 이제 등장을 하면서 최근에 더 많이 이슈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최근에 얘기가 나오는 건 3DS의 카트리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지만 사실 CD에 관해서도 이야기가 최근에 좀 나오는 것들이 있었어요.
CD?
CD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20년에서 30년 이상 지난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보관 상태에 따라서 특히 이제 습도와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겠죠.
그렇죠.
그런 상황에 따라서 CD 뒷부분, 리딩하는 부분이 이제 녹아내린다든지 네, 살짝 이제 흘러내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제대로 된 인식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왕왕 생긴다는 이야기가 좀 있었는데 문제는 이거는 이제 한 그 말대로 20년에서 30년 이상이 지난 제품들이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불과 10년도 채 되지 않은 3DS 제품이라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될 텐데요.
아, 녹는다? 네. 그렇죠.
거기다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스위치에서까지 동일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는 유저들에게 큰 리스크로 다가올 수밖에 없겠죠.
네, 안 그래도 지금 조이콘 쏠림 때문에 굉장히 <laughs> 심기가 불편한 닌텐도인데, 이게 만약에 뭐 스위치에서도 비슷한 이슈가 생긴다라고 하면은 정말 지금 훈풍을 탄 닌텐도에 굉장히 좀 치명적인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뭐 카트리지나 아니면은 CD 관련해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혹시 출장맨님도 여러 가지 뭐 게임이라던가 예전 오래된 게임기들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좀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가 궁금해요.
네.
레트로 게임기라든가 아니면 현세대 게임기까지 포함해서.
사실 기기들 같은 경우에 게임 기들 같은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켜서 구동을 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전류를 흘려 보내준다든지 혹은 직접 사용을 하면서 조금 한 번이라도 더 닦아준다든지 하는 형태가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예전부터 많이 쓰이던 방법인데 접점이 이제 불량이 좀 자주 나잖아요. 현 세대든 구세대든. 그런 경우는 이제 롬 부분, 우리가 원래 이제 후후 불던지 혹은 면봉으로 닦아주던 부분이 민간요법이 또 하나 있습니다.
뭐요?
지우개로 닦는 거.
아, 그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게 뭐 이야기가 참 많았었죠.
네.
네, 그래서 저도 사실 최근에는 사용하지 않는 방법이기는 한데 그냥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도 했었다. 그리고 최근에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그렇기는 한데 이제 좀 더 화학적인 용제를 사용해서 실질적으로 클린하게 닦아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이소프로필 알코올을 사용을 해서 유튜브 쪽을 이제 담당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이게 문제는 이제 발암물질이다 라는 이야기가 좀 있어가지고 일반적으로 구매하기도 굉장히 힘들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리스크가 있는 부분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하기는 하는데요.
음. 음.
보통 이제 기기 같은 경우는 자주 켜주는 쪽으로 이야기가 되고 게임 자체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요, 봉투를 안 뜯는 겁니다.
맞아요. <laughs> 그러면 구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잖아. 그냥 구동이 될 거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거죠.
어차피 안 하잖아요.
그래, 어차피 안 하잖아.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죠.
<laughs>
가끔씩 생각이 정말 나서 딱 켰는데 안 되면 그건 정말 가슴 아프거든요.
아, 내가 걸렸는데 확률이 100%인 거 아닙니까? <laughs> 예. 웬만하면 확률이 굉장히 낮지만 어쩌다 하나 꺼냈는데 그게 걸렸으면 100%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그 확률을 줄이려면 아예 구동이 안 될 확률을 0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laughs> 뭐죠?
안 켜는 거.
안 켜는 거? <laughs> 저 같은 경우에도 웬만한 이제 레트로 게임 같은 경우에는 구동을 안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예전 게임들, 레트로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패미콤, 슈퍼 패미콤 그 카트리지의 케이스는 종이란 말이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빛과 습도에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부식의 우려가 항상 따라다니는 이제 제품이기도 해요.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아예 그냥 <laughs> 이렇게 플라스틱 케이스가 따로 나와서 이 사이즈에 맞게 그 카트리지 사이즈에 맞게 보관을 할 수 있는 이런 이제 형태로도 좀 보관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 문제는 게임기입니다.
네. 음.
예, 말씀하신 것처럼 전원을 좀 넣어줘야 되는데 아, 귀찮아.
귀찮죠.
그거 어느 세월에 충전기 선 꺼내가지고 이 선이 맞나 이 선이 맞나 하면서 맞춰가지고 충전 넣기도 귀찮고, 특히나 이제 거치기 같은 경우에는 뭐 TV에도 연결해야 되고 뭐 디스플레이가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좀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귀찮아서 저는 일단은 그 다이소 플라스틱 박스에다가 종류별로 좀 나눠가지고 보관해서 그냥 공기나 습도가 들어가지 않게끔 하는 정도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제습제만 잘 넣어주면 뭐 괜찮겠죠.
그러니까요. 예, 문제는 이제 현세대이거든요.
네네.
현세대는 항상 올려져 있어야 되잖아.
그렇죠.
항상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고 실제로 내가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뭐 구동의 문제라든지 배터리의 문제 이런 부분들은 좀 덜한데, 저는 항상 이 현세대의 문제는 먼지인 것 같아요.
먼지. 그렇죠.
예. 특히 이제 차세대기를 다 구매한 저로서는 한 세 개, 닌텐도 스위치, 엑스박스 시리즈 S, 플스 5 이게 다 한꺼번에 일렬로 지금 진열이 되어 있는데 위에 먼지가 생기는 거야. 뭐 생각이 나면은 닦아내면 되는데 그 배기구라고 그래야 되나?
그렇죠. 네, 이제 필터부가 있죠.
예, 필터부가 있는데 특히 엑스박스 시리즈 S 같은 경우에는 그 배기구가 위에 있어요.
음,
구멍들이 쏭쏭쏭쏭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안에는 내가 먼지를 닦을 수가 없잖아.
그렇죠.
그 안에 들어갈 테니까.
네네.
근데 저 안에 먼지가 분명히 쌓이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 불안감이 있는데 아, 저거를 어떻게 청소를 해야 될까에 대한 불안감이 항상 내재해 있는 것 같아요.
그거를 또 우리가 청소하겠다고 뜯는 순간 AS가 안 되죠.
아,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먼지가 가장 큰 문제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패드.
패드.
예, 지금 기계가 3개거든요. 플5 그 듀얼 센스가 2개 있고, 엑스박스 패드 2개 있고, 닌텐도 스위치 조이콘 2개는 이제 물려있다 손 치더라도 예비 조이콘 2개랑 프로콘까지 하면 지금 이거 <laughs> 나와 있는 것만 네다섯 개 되거든요.
네네. 음.
이거를 올려놓으면은 이제 감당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될까, 처음에는 막 충전용 거치대에도 꽂아보고 했었는데 그냥 테이블 밑에 플라스틱 박스 하나 놓고 거기 때려 박는 게 가장 편한 방법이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도 제습제 잊지 마시고요.
아, 그래요? <laughs> 추장님도 아마 비슷하게 관리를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이제 고양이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사실 털이 날리는 문제까지 더해지게 되거든요.
아, 고양이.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이제 소파용이나 가구들을 사용할 때 그 가구들을 청소할 때 사용하는 그 청소기의 팁이 있거든요. 앞부분에 이제 주둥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날카로운 거.
네.
예.
그걸 가지고 주기적으로 그 부분을 닦아줘야 됩니다. 네.
아하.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먼지가 쌓이는 과정들이 단순히 먼지만 쌓이는 게 아니고 털과 함께 쌓이면서 더 두껍고 더 깊게 쌓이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이제 플스4에서 상당히 많이 발생을 했었는데 저는 플스4를 바닥에 놓고 사용을 했었거든요.
아, 눕혀서.
네, 눕혀서. 그러다 보니까 밑에서부터 활동하는 먼지들이 굉장히 많이 쌓이는 모습이 보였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물론 그건 뜯어까지 봤었거든요. 그런데 청소기를 그렇게 팁으로 사용하면서 조금 덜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3DS 카트리지 구동 불가 이슈부터 시작해서 저희 두 사람이 카트리지 게임들, 레트로 게임, 현세대 게임들, 게임기 어떻게 보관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본인만의 게임기, 게임 관리하시는 방법 있으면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 발굴단이었습니다.